저희의 유니폼 그리고 상큼하게 핑크색 치마로 이번에 했어요. 짜잔! 저희 매장 이쁘죠? 아침에 열심히 청소했답니다. 어머, 경식씨!
안녕하세요.
<laughs> 아주 멋지시네요.
음,
한번 옷에 대해서 설명 좀 해주세요.
옷이요?
네.
이건 저희 행사 바지인데 이건 다 핑크색이에요.
네. 오, 너무 이쁘네요.
이쁘죠?
네. 어쨌든 어, 지금 예은 실장님이 나타나셨네요. 너무 이쁘시죠? 얼굴이 그냥 주먹이에요, 주먹. 제
그리고 이거는 예실장님 고객님을 위한 차 서비스예요. 아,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고요.
아니, 부원장님이 이 채널의 주인공이신데 부원장님은 나타나질 않고 있네요. <laughs> 며칠
잘한다. 그러니까 며칠 나타나시지도 않고 편집도 편집도 라미 스타일리스트가
다 하세요? 신고해야겠어요. 악용 그 노동 착취로 <laughs> 신고하겠습니다. 이거 잘라주세요. 혼나니까. <laughs> 그러면 좀 이따 봐요. 안녕. 네, 저희가 기계를 소개해드릴게요. 저희 매장의 기계.
여기서부터 소개해드릴 건데요. 이거는 저희 매장 적외선기예요. 적외선기 보이시나요? 이거는 저희가 어떨 때 쓰냐면 두피 클리닉이나 그런 거 하고 나서 이거 들어주세요.
모델.
모델 여기
마사지 해드리면 두피 이렇게 해가지고 마사지 해드리면 돼요.
그게 뭔가요? 이게 뭐예요?
이게 이름이 있었는데 이건 부원장님이 말씀해 주실 거예요. 이게 뭐였죠? 갈바닉, 갈바닉. 이게 뭐였죠?
이 galvanic, galvanic이라는 건데 소개해 주세요, 예은 실장님이.
맞아요. 어, 맞아요. 갈바닉.
이거는 여기 보면은 이 토닉을 누르면은 여기 음이온이
예.
어, 맞아요.
나와가지고 어, 두피 혈액순환 도와주고 마사지가 되는 거예요.
나와요. 그래서 손을 대고 이렇게 햇빛 때 전류가 흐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이것도 마무리할 때 해드리는데 두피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고 흡수에 도움이 되는 그런 기계입니다.
이거는 이제 마사지 할 때 사용해드리는 건데 이렇게 닿았을 때 좀 따뜻해요. 그래서 오일 바르고
따, 따뜻하신가요?
네, 따뜻해요.
얼마나 따뜻해요? 눈, 눈빛으로 확인해 주세요.
초롱초롱.
어, 따뜻해 보이네요.
그냥 맨살에 하면 이거는 저희 아이스 매직기 제품인데 보시면은 지금 온도가 사십이 도예요. 이거는 <laughs> 고객님, 요거는 저희 아이스 매직기인데 보시면 사 도, 사 도예요.
아, 사 점 일 도.
이게 여기
만지면 여기는 차갑고 여기는 여, 빛이 들어와요. 그래서 요거를 저희가 모발 관리할 때 써드리고 있는데 이걸 이렇게 해서 같이 해드리면은 큐티클 정리도 되고 제품 흡수가 더 잘 돼요. 그래서 요거를 모발 관리 때 같이 써주고 있답니다. 구독자 여러분 이쪽으로 따라오실게요. 여기는 저희 박스식 샴푸룸이에요.
자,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거는 유에프오 이십일이라는 기계인데 이거는 저희 저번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앉아서 하는 스팟이 있었잖아요. 근데 이거는 누워서도 하실 수 있고 이것도 앉아서 같이 하실 수 있는 건데 저희는 누워서 좀 같이 진행해드리고 있어요. 이거는 저희 매장에서 인기가 정말 높은 제품.
구독자님들 보셨다시피 저희 매장에는 좋은 기계들이 아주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laughs> 어휴, 고객님들 어, 머리 이쁘게 다 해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많이 방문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